자, 예를 들면 여기에 어떤 십이라는 숫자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십이. 자, 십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이것은 자, 여기 일이라는 숫자에다, 그죠? 일이라는 숫자에다가 곱하기 십이를 해주면 이게 뭐냐면 바로 십이가 되죠. 그러다 보면 이제 일이라는 것은 뭐냐면 십이의 약수. 자, 십이는 십이의 약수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뭐야? 여기, 어, 십이는, 여기 십이는 뭐야? 일의 배수. 요 십이는 뭐야? 십이의 배수. 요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십이라는 숫자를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죠. 이 곱하기 육이다. 요렇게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이 이라는 숫자는 십이의 약수. 여기 있는 육이라는 숫자는 자, 십이의 약수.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뭐 십이하고 이 관계에서 보면 십이는 이의 배수. 자, 십이는 육의 배수다. 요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요거를, 자, 십이라는 숫자는 뭐냐면, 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사, 요렇게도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럼 여기 있는 삼이라는 숫자는 자, 십이의 약수, 요 사라는 것은, 어, 십이의 약수, 사는 십이의 약수. 자, 반대로, 어, 여기 십이는 뭐야? 사의 배수. 자, 여기 십이는 사의 배수다. 요렇게, 자, 배수가 뭔지 약수가 뭔지 간단히 이제 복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소수란 무엇인가? 이렇게 그 초등학교 때 소수를 배우죠. 소수. 자, 분수, 소수 할 때 소수를 배우게 됩니다. 그 소수, 이제 영 점 오, 영 점 사, 뭐 이런 것들, 뭐 삼 점 일사 이런 것들이 소수죠. 그거는 이제 초등학교 때 우리가 배웠던 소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소수라고 하지 않고 좀 약간 짧게 소수 이렇게 합니다. 소수. 어, 소수. 그리고 여기에 소자는 이제 어떤 소자냐면, 우리가 어떤 물질에서 가장 최소의 단위 그랬을 때 이게 원소라는 용어를 쓰거든요. 원소. 원소 할 때 소자. 어떤 근원적인 거, 그죠? 어떤 물질의 근원적인 거 하듯이 수의 근원적인, 근원적인 수다. 이게 근원적인 수, 소수. 이렇게 거죠. 자, 영화 트랜스포머에 보면 거기 근원적인, 그러니까 트랜스포머 이게 막 변형하는 그 로봇가 있는데 그 중에서 대장격이 되는 그 로봇 이름이 옵티머스 프라임, 옵티머스 프라임 뭐 이런 게 나올 거예요. 그죠? 그게 프라임이 뭐냐면 바로 근원적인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하여튼 여기서 배우는 소수는, 어, 근원적인 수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교과서에서 여기서 근원적인 수 그랬는데 교과서에서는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고 하면, 자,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좀 전에 약수를 배웠죠. 약수를 배웠고 일과 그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자, 일과 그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것을 소수라고 한다.
자, 그런데 중요한 단서가 하나 있는데요. 뭐냐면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이렇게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자, 그러면 소수는 일이 오케이, 아니다. 일은 뭐야? 소수가 아니다. 이렇게 뭐지. 오케이. 그거 좀 조, 조심해야 되고. 자, 그러면 여기서 소수의 정의를 한번 들어가 보면요. 소수의 정의는 뭐냐면, 아, 먼저 어떤 단서가 있냐면, 여기 일이라는 숫자가 있는데요. 자, 일보다, 자, 일보다 큰, 음, 요 조건이 있어야 돼요. 그죠? 오케이. 일보다 큰. 자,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뭐냐면, 그 일과, 그 일과 그 자신, 그지? 그 자신. 그 일과 그 자신이죠. 음, 요 말이 중요하네. 일과 그 자신만을 약수로 가진 거지. 음. 자, 일과 그 자신만을, 그 자신만을 뭘 하냐면, 자, 약수로 가지는, 그 약수로 가지는, 요것이 뭐냐면 바로 소수의 정의. 자, 다시 한번. 소수는 뭐냐면, 일과 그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고, 요거 중요하네. 일과 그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고, 자, 일보다 큰, 큰 그랬기 때문에 일은 소수가 아니다. 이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 일보다 큰 거에서 일과 그 자신, 그러면 뭐냐면 이부터 한번 해보는 거죠. 자, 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있어. 자, 이라는 숫자는 뭐냐면 이것은, 자, 일 곱하기 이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일과 그 자신을 약수로 가지는 게 뭐냐면 이, 오케이. 이렇게. 이는 소수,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에 삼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삼이라는 숫자는 자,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삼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만 나타낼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 일과 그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가 삼이기 때문에 요 삼은, 요 삼은 바로 소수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걸 처음 배울 때 요 실수를 많이 하는데 사를 한번 봅시다. 사는 보면 여기 일 곱하기 이렇게 사로 나타내기 때문에 일과 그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기 때문에 사도 소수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지. 자, 여기 두 숫자는 이렇게만 나타낼 수 있지만 사라는 숫자는 어떻게 나타내냐면 이렇게 이 곱하기 이로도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 뭐야? 일과 그 자신만으로 나타낸 게 아니잖아요. 이 곱하기 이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되면 이거는 뭐야? 이거는 소수가 아니다. 이렇게 소수가 아니다. 자, 좀 이따 배우겠지만 소수가 아닌 것은 뭐냐면 이걸 합성수라고 해요. 소수가 아닌 수를 우리는 합성수라고 합니다. 합성수.
그 다음에 뭐야? 오는, 오 하나 더 해볼까? 자, 오. 오는 어떻게 돼? 오는. 오는, 오케이. 요거는, 요거는 뭐야? 소수가 맞지? 일과 그 자신만을. 자, 그러면 육은 안 되죠? 왜 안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칠은 소수, 팔, 구, 십 소수가 아니죠. 십일 소수, 십이 소수가 아니죠. 십삼 소수. 일과 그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거는 소수다. 그지? 음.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소수를 보면 이도 소수고, 그죠? 삼도 소수고, 이제 오도 소수인데, 항상 어떻게 되냐면 일과 그 자신만을, 일과 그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다 보니까, 아, 요거, 요거를 세 번째로 볼까? 자, 세 번째 뭐냐면, 소수의 약수의 개수, 그지? 소수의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되냐면, 항상, 항상 몇 개야? 소수의 약수의 개수는 항상 두 개다. 그지? 소수의 약수의 개수는 항상 두 개다. 어. 그러니까 소수의 약수의 개수는 항상 두 개다. 그지? 음. 그러니까 소수의 정의. 자, 좀 이따 이제 소수의 성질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합성수란 무엇인가? 합성수란 무엇인가? 그지? 자, 먼저 합성수의 정의를 보면, 여기서 먼저 이렇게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소수가 아닌 수를 합성수라고 한다. 그지? 일보다 큰 자연수 중 소수가 아닌 수를 합성수라고 한다. 자, 이것도 한번 적어볼까요? 합성수의 성질, 합성수의 정의는 일보다, 그죠? 음, 일보다 커야 돼. 어, 일보다 큰 수 중에서, 그지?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뭐냐면, 소수가, 소수가 아닌 수다. 소수가 아닌 수. 자, 그러다 보니까 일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일은 합성수가 아니다. 이렇게 뭐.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지금 뭘 했냐면, 이 소수가 아닌 수가 합성수다 보니까 무엇을 정확히 알아야 되냐면, 소수를 정확히 알면 합성수는 자연스럽게 알게 된다. 그죠? 그래서 합성수는 소수가 아닌 수다. 오케이? 소수가 아닌 수다. 그러면 소수가 아닌 수 중에 대표적인 거 좀 전에 했었는데 뭐냐면 이 사라는 숫자는 뭐예요? 사라는 숫자는 소수가 아니었어요. 자, 왜 소수가 아니었냐면 이 사의 약수를 파악해보면, 자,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어떤 숫자가 하나 있어서 안 된 거지. 일과 그 자신만을 약수로 가졌으면 이건 소수가 됐을 텐데, 소수가 아닌 합성수가 된 이유는 여기 뭐야, 사의 약수는 그 외에 요러한 이의 약수, 이가 하나 더 있는 거죠. 약수가. 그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면 어, 사의 약수는 일, 이, 사 이렇게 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합성수 중에서 하나를 더해보면 육이라는 숫자 이렇게 잡아요. 육이라는 숫자가. 자, 육이라는 숫자의 약수를 한번 써보면 여기에 자, 일, 이라는 숫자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삼, 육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있는데, 자, 일과 그 자신만을 약수로 가졌으면 소수일 텐데, 여기 이하고 삼이 더 있기 때문에 이것은 뭐냐면 합성수다라고 정의를 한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합성수의 약수를 쭉 한 몇 가지를 더 구해봐요. 그지? 예를 들면 십의 약수 일, 이, 오, 십 뭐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 외에 나머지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음, 팔의 구의 약수 일, 삼, 구 뭐 이렇게 세 개, 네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나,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합성수에서 이제 시험에 이제 간간히 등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세 번째 뭐냐면 바로 합성수의 약수의 개수. 합성수의 약수의 개수는 뭐냐면 세 개 이상이죠. 세 개 이상. 소수의 약수의 개수는 항상 두 개였는데 여기에 합성수의, 합성수의 약수의 개수는 세 개 이상이다. 어, 어, 음, 약수의 개수, 그지? 오케이. 이 약수의, 약수의 개수가, 약수의 개수가 세 개 이상이다. 합성수는, 그지? 소수가 아닌 수가 바로 합성수이다. 이렇게. 자연수란 무엇인가? 그죠? 자, 여기서 소수와 합성수를 배웠어요. 소수가 아닌 게 합성수였고, 소수와 합성수를 통틀어, 자, 소수와 합성수를 통틀어 전체 다 해서 자연수이다. 이렇게. 그럼 틀린 거예요. 아주 조심해야 돼요. 그지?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일보다 큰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일도 뭐야? 일도 자연수인 거야. 일도 자연수. 일도 자연수. 그러다 보니까 자연수는 뭐냐면, 자연수라는 것은 첫 번째, 여기 뭐가 있었냐면, 여기 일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일. 어, 일, 오, 일. 그죠? 오, 일. 아, 여기 일. 음, 자연수는 일이 있어야 돼. 음. 일이 가장 작은, 자연수에서 가장 작은 수는 일이고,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 배웠던 이 소수, 소수, 소수. 그 다음에 소수가 아닌 수, 소수가 아닌 수, 합성수, 소수 일, 합성수, 소수를 통틀어서 자연수를 한다. 그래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게 소수와 합성수를 통틀어서 자연수를 한다. 그러면 그거 뭐야? 틀린 거야, 그지? 어, 일도 있어, 그지? 자, 그 다음에 일은 뭐야? 아주 아까 몇 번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일은 소수도 아니고, 어, 이런 합성수도 아니다. 이거 그지? 어, 오케이, 자주. 자연수는 합성수, 소수 일. 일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소수의 성질에서 보면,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 한두 가지만 보면, 자, 소수 중 가장 작은 수는 이다. 이렇게. 그래서 소수에서 시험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게 뭐냐면, 여기 이 이라는 숫자가, 요 이라는 숫자가 그렇게 시험에 많이 등장해요. 이렇게. 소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 이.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소수 중에서 짝수는 이뿐이다. 그지? 자, 소수 중에서 짝수는 이뿐이다. 소수 중에서 짝수는 이뿐이다. 이렇게 기억하시고, 어, 뒤에 또 있지 않을까요? 뭐, 천 넘어가다 보면 혹시 짝수 나오지 않을까요? 어, 없어. 음. 삼, 오, 칠, 십일, 십삼, 뭐 이렇게 십칠, 십구, 음, 이십삼, 뭐 이렇게 쭉쭉 쓰다 보면 그 뒤쪽에는 소수는 다 홀수야. 또 이게 저 처음 배울 때 이게 기초가 없는 학생이 잠깐, 뭐 홀수는 소수다. 이렇게 엉터리, 이러면 안 되지. 음. 그건 아니고, 어, 십오는, 십오, 예를 들어 십오. 십오의 약수는 뭐야? 일, 삼, 오, 십오. 그죠? 음. 소수가 많잖아. 일과 그 자신만 아니잖아. 그지? 소수가 아니잖아. 그지? 약수가 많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소수 중에서 짝수는 이뿐이다. 소수 중에서 짝수는 이뿐이다. 이렇게.